여러분, 이 비주얼 좀 보세요. 시원해지면서 지금 에어컨을 틀어놓았더니 지금 너무 추울 정도로 정말 시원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광화문몰 홈쇼핑 방송에 들어오셨는데요. 날씨가 정말 덥죠, 여러분. 제가 뉴스를 보면서 정말 소름 돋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이번 여름은요, 이 10월이 아니라 11월까지 무덥다고 합니다. 그래서 벌써부터 이렇게 정말 한여름이 된 것처럼 더운데 다들 우리 입맛이 다들 가출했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불 앞에 서서 요리하기도 너무 귀찮고 좀 간단하고 좀 맛있고 시원하게 좀 먹을 수 있는 음식 없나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음식은요, 바로 여름의 환상의 짝꿍이죠. 냉면, 그리고 거기에다가 냉면과 찰떡궁합인 간장불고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라면보다도 더 쉽게 조리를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냉면으로 좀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작년에 여러분 30만 분이 판매가 되었대요. 이게 상상이 가시나요? 진짜 우리가 어디 정말 관광지 같은 데 가면 진짜 줄 서서 먹는 맛집 냉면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여름에 판매되는 양을 생각을 해보면 뭐 한 10만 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희 제품이 30만 분이나 판매가 되었다라는 거. 자, 그래서요, 올해 들어서 감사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심지어 10인분을 19,600원에 가져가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냉면 한 그릇에 요즘에 이제 고물가 시대다 보니까 한 그릇에 이제 12,000원, 13,000원 하잖아요. 근데 10인분을 19,600원. 거기에 지금 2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가져가시니까 오늘 저렴하게 냉동실에 쟁여놓으시고요. 입맛 없으실 때마다 끓는 물에 요 면 한 50초 정도만 데쳐주시기만 하시면 되시거든요. 정말 빠르게 완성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희가 이제 재료들도요, 최상의 재료들이 들어갑니다. 이제 한 가루에다가 그리고 고구마 전분에다가 그리고 또 쑥가루가 들어가요. 그러다 보니까 그 텁텁한 맛이 없고 굉장히 고소한 맛이 나는 면이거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소금까지도 우리 국내산 정제소금이 들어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쫄깃쫄깃하면서도 탱탱한 면발이 일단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사실 냉면의 짝꿍은 우리 고기잖아요. 냉면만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지만 이 냉면과 고기를 같이 싹 들어서 먹었을 때 그 짭조름하면서도 그 시원한 맛, 이제는 집에서 드셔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불고기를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저희가 앞서서 구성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구성이요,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집에서 불고기 이거 재워보려고 하면 고기 양념부터 시작해서 또 하루 동안 이제 재워놔야 되고요. 안에 들어가는 양념 또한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저희는 다 재워놨고요. 심지어 12시간 동안 숙성 과정을 다 거칩니다. 정말 그 짧고 단촐한 맛이 아니라 정말 깊은 숙성된 맛을 즐기실 수가 있으십니다. 굉장히 묵직해요. 지금 심지어 중량도 500g입니다. 우리 500g 구성으로 가져가시는데 우리 10,100원이에요. 너무 저렴하죠. 지금 들어보면 이야, 진짜 묵직합니다. 심지어 뒤에 보면 이 부드러운 고기들이 정말 그 짭조름한 우리 양념에 잘 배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여기에 10,100원, 국내산입니다. 국내산. 그리고 여기에다가 불고기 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우리 채소잖아요. 우리 국내산 채소가 담뿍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진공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선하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 제가 육안으로 보기만 하더라도 양파, 당근, 대파까지 알차게 우리 빼놓지 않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여러분들 장 보실 필요 없이 이 채소 다 넣으시면 되시거든요. 그래서 심지어 저희가 다 이렇게 진공 포장하고 그리고 얼음팩까지 다 넣어가지고 신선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진짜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되는 건 우리 식용유만 살짝 준비를 해주시면 되시거든요. 식용유만 휘휘 둘러주시고요. 자, 팬에 좀 열이 오른 것 같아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여러분 진짜 쫀득쫀득하고 정말 맛있고 신선한 우리 국내산, 와, 국내산 정육입니다. 저희는 우리 목살 불고기가 들어갔고요. 와, 지금 한 동이 쭉 꺼냈는데도 안에 고기가 여전히 더 남아있어요. 야무지게 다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볶아주기만 하면 되세요. 여기에다가 지금 여러분 이렇게 붓자마자 그 고소하면서도 그 달큰한 불고기의 그 향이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확실히 국내산 정육이 들어가다 보니까 좋은 점이 잡내가 하나도 없어요. 아시죠? 확실히 우리 돼지고기는 국내산으로 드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80% 정도 볶아졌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익었을 때 우리 또 채소들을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제가 채소들을 이렇게 꺼내보았는데 지금 손끝에서 느껴지는 게 그 양파의 아삭함이 그대로 느껴지거든요. 얼마나 신선한지요?
요거 보세요. 양도 진짜 넉넉하죠. 이 정도면은 우리 냉면이랑 4인 가족 드시기에 진짜 넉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 두셨다가 냉장고에 넣어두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냉동실에 넣어두셨다가 드시고 싶으실 때마다 휘리릭 해동해가지고 또 드셔도 되시고 얼마나 간단해요. 그쵸? 와, 지금 보면 후라이팬 옆으로 다 막 나오려고 하고 양이 워낙에 많아서요. 진짜 여러분들은 이 후라이팬보다 더 큰 웍 수준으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낭낭한 양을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달콤한 그 당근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당근 팔아서 당근을 좀 살짝 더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피를 또 맑게 해주는 우리 부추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부추도 살짝쿵 넣어줄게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당근이 좀 익을 때까지만 볶아주시기만 하시면 되세요. 정말 쉽습니다. 요 정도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워낙에 여러분 양이 진짜 넉넉하거든요. 사실 이 정도만 되어도 냉면이랑 충분히 드세요. 근데 지금 저희 이 작은 사각 접시에 꽉꽉 채워도 아직도 후라이팬에는 한가득 남아있다라는 거. 와! 그러면 냉면과 함께 좀 먹어보도록 할 텐데, 자, 여러분들 우리 비냉파이신가요? 우리 물냉파이신가요? 근데 저는 일단 냉면 하면은 가장 순정으로 우리 물냉면 중요하죠. 저는 물냉면이랑 함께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저희는 이제 미리 면발을 삶아왔어요. 면발을 삶는 시간은 1분도 채 되지 않습니다. 50초에서 1분 정도만 끓는 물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찬물에다가 그냥 깨끗하게 씻어내주시기만 하시면 되시는데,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이 워낙에 좋다 보니까 진짜 탱글탱글하더라고요. 집에서 냉면 삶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시판 재료들은 생각보다 좀 밀가루 맛이 많이 나고요. 그 탱글탱글한 그 면발의 그 느낌적인 느낌이 부족하더라 하시는 분들 많으셨죠? 근데 저는 너무 놀랐던 게 뭐냐면, 아니 1분도 안 삶았는데 지금 이 면발의 탱글함이요. 와, 진짜 이게 고무줄인가 싶을 정도로 정말 탱탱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입안에서 그 탱글탱글하게 뛰노는 정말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우리 함흥냉면의 진수를 맛볼 수 있다라는 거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안에 들어가는 재료들 자체가 저희가 30년째 최상의 재료들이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요 면발과 그리고 여기에다가 속 시원한 우리 냉면 육수, 여기에도 색소 들어가지 않고요, 방부제 들어가지 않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 액상과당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정말 액상과당 들어가는 거 되게 많은데 건강하게 즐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심지어 이제 하루 동안 24시간 동안 숙성이 된 제품입니다. 안 그래도 불고기 같은 경우에는 12시간 숙성을 해서 보내드리는 거고요. 우리 냉면은 하루 동안, 꼬박 하루 동안 숙성된 요 우리 육수인데 요것도 싹 한번 부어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또 이제 육수가요, 소고기 들어가고요. 또 감초를 들어가서 잡내 제거 싹 하고 시원하게 즐기실 수 있으시거든요. 지금 우리 살얼음 동동동동 떠 있는 거 보세요. 와, 진짜 대박이죠. 양도 넉넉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나는 조금 강경한 육수파입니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워낙에 저희가 넉넉하게 10인분 보내드리기 때문에 살얼음을 또 살짝 올려주셔도 되시거든요. 요거는 저희가 한 50% 정도만 녹인 건데 이거 보세요. 지금 살얼음이 뚝뚝뚝뚝. 이것만 보시더라도 와, 올 여름 더위 싹 가셨다. 이런 느낌 바로 들지 않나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우리 오이 싹 또 올려주시고요. 우리 계란까지 이렇게 올려주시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너무 먹음직스러운 비주얼이 뚝딱 완성이 되었어요. 여기에 원하시는 대로 기호대로 식초를 조금 넣으셔도 되시고요. 겨자를 조금 넣으셔도 되시는데 저는 일단 그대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소리 들리세요? 이 사각거리는 소리가 대단하네요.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원하고 요 탱글탱글함이 느껴지시죠? 향도 너무 좋아요, 여러분. 새콤하면서도 그 달콤한 향이 너무 좋은데 와, 와, 진짜 맛있다. 그리고 여기에다가 와, 와, 진짜 여러분 등골부터 서늘해지는 게 와, 진짜 맛있는데요. 저희가 여기에다가 따로 지금 식초도 안 넣었고요. 겨자도 안 넣었는데 안 넣으셔도 돼요. 안 넣으셔도 될 정도로 이미 맛이 200% 완성되었어요. 이게 살얼음이 또 동동동동 띄워져 있다 보니까 시원해지면서 지금 에어컨을 틀어놓았더니 지금 너무 추울 정도로 정말 시원하니 너무너무 맛있거든요. 간이 딱 맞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액상과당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많이 달지 않아서 좋아요. 이게 냉면이 또 너무 달면은 좀 그렇거든요. 근데 너무 달지 않으면서 새콤달콤하게 즐기실 수 있는데 지금 냉면만 먹어도 이렇게 맛있는데 아까 또 구워놓았던 우리 불고기랑 먹으면 또 얼마나 맛있을까요, 여러분? 저희 불고기와 함께 또 싹 또 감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거거든요. 싹 또 지금 요 비주얼 보이시죠? 냉면과 고기는 사랑이니까요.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행복해지는 맛. 와, 근데 고기가 와, 진짜 대박이다. 이런 맛이 제 손에서 탄생을 했다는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너무 맛있거든요. 와, 최고다, 최고. 와, 제가 불고기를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었다니. 또 목살이다 보니까 약간의 또 이렇게 지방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소해요. 고소하면서도 짭조름하면서도 시원하게. 아, 최고, 최고. 와, 지금 저희 비빔 냉면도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이미 지금 물냉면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못 넘어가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좀 새콤달콤하면서 시원한 맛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물냉면 들어오시고요. 여기에다가 조금 더 알싸하면서도 매콤하게 즐기실 수 있는 비빔냉면 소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원하게 물냉면을 먹어봤고요. 이번에는 매콤달달한 비빔냉면으로 찾아왔습니다. 저희는 면발을 동일하게 한 50초에서 1분 정도 삶았고요. 비빔 양념을 살짝 비벼놓은 상태예요. 사실 지금 이렇게만 보셔도 너무나도 먹음직스러운데요. 여기에다가 또 어떤 거? 우리 오이 그리고 계란을 살짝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빔냉면도 너무 맛있죠, 여러분. 사실 날씨가 더우면 또 매콤한 게 땡기잖아요. 요렇게 올려주면 여러분 비주얼 너무 좋죠. 비주얼 정말 미쳤죠? 근데 여러분 면의 양이 진짜 많아요. 지금 요게 1인분이거든요. 근데 오늘 10인분을 가져가시는 게 19,600원, 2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냉면 10인분을 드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매콤달달한 양념이 들어갔는데 요것도 한번 살살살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소리 좀 들어보세요. 이 찰박찰박하면서도 촉촉하게 비벼지는 요 소리. 자, 여러분 요렇게 지금 참 너무나도 먹음직스럽고 맛있게 잘 비벼졌습니다. 한 젓가락 좀 먹어보도록 할 텐데요. 불고기와 함께 먹고 싶지만 일단 순정으로 좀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향 너무 좋다. 여러분 정말 그 고춧가루의 매콤한 향과 그리고 또 달콤한 향이 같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와.
여기에다가 와, 정말 행복해지는 맛이네요. 이게 사람 심리가 그래요. 물냉면을 먹다 보면요, 꼭 옆에서 또 비빔냉면 매콤하게 먹고 있는 거 보면 그렇게 또 탐이 나잖아요. 근데 일단 이 매콤한 소스도 너무 맵지 않아서 너무 딱 좋고요. 그리고 일단 저희가 불고기도 그렇고 물냉면도 그렇고 비빔냉면도 그렇고 공통적으로 많이 달지 않아서 좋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액상과당 들어가지 않고요. 그리고 방부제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우리 그냥도 먹어봤다면 또 우리 불고기를 또 싹 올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요게 이제 불고기는 살짝 또 달달한 맛이 있잖아요. 근데 요렇게 우리 매콤한 비빔국수와 만나면 또 이제 단맵 단맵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싹 감싸가지고 이거다. 어쩜 이렇게 궁합이 딱 맞을까요? 촉촉하고요. 이 면발도 탱글탱글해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양념 소스랑 바로 비벼서 드셔도 좋지만 더 맛있게 즐기시는 방법. 우리 아까 냉면, 물냉면 육수 있잖아요. 살짝만 부어주시면 되시거든요. 자, 여러분 지금 매콤하고 달달하게 비빔냉면으로 즐기셔도 좋지만 여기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먹는 방법. 물냉도 먹고 싶고 비냉도 먹고 싶고 촉촉하면서도 시원하면서도 매콤하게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비빔냉면에다가 물냉면 육수를 살짝만 부어주시면 되세요. 어떻게? 요렇게 부어주시면 되십니다. 싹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요 정도로 그냥 촉촉해질 정도로만 넣어주시기만 하시면 되시거든요. 이렇게 또 살살살 또 비벼주는 거죠. 아, 여러분 이 비주얼 좀 보세요. 면발이 찰박찰박하게 또 그 살얼음이랑 그 부딪히는 소리 너무 먹음직스럽죠. 이렇게 이러면 물냉면 먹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비빔냉면 먹는 듯한 느낌도 들어서 두 가지 정말 드시고 싶으신 거 다 먹고 싶은 그런 마음을 다 채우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요렇게 우리 살얼음 가득한 우리 비빔냉면이 또 한 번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 냉면 19,600원에 10인분을 구매를 하셨는데 지금 순정으로 우리 물냉면도 맛보시고 쫀득쫀득한 비빔냉면도 맛보시고요. 이 중간까지 맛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와, 원래 이렇게 맛보시려면 냉면을 한 3그릇은 주문을 하셔야 되시거든요. 근데 그러면 어때요? 3만 원이 넘어요. 근데 저희는 19,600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비빔냉면과 물냉면 육수를 또 살짝 섞어준 우리 또 요 냉면에 그리고 우리 불고기를 또 살포시 또 올려서 이렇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거든요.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정말 단전에서부터 올라오는 진짜 이 하는 요 맛, 이겁니다. 말할 필요도 없어요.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저는 올해 더위가 무섭지가 않아요. 지금 냉면과 이 불고기와 함께라면 또 육수를 그래서 요거는 냉동 보관하시면 되세요. 면도 냉동실에 넣어두시면 되시고 면 삶는 거 1분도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한 50초에서 1분 정도만 얼른 끓는 물에 데쳐주신 다음에 차가운 물에다가 박박 씻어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아까 보셨던 대로 정말 고무줄만큼 탱탱한 면발이 그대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불고기는 어때요? 저는 한 10분 정도밖에 볶지 않았거든요. 안에 국내산 채소들이랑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렇게 우리 세트 구성으로 꼭 쟁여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맛있는 냉면과 그리고 간장 불고기 오늘 함께 했는데요. 시원하고 달달하게 물냉면으로도 먹어보고 매콤달콤하게 비빔냉면으로도 먹어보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짭조름하면서도 달콤하게 우리 불고기까지 즐겨보았습니다. 저희 찰떡궁합으로 그리고 올 여름 정말 완벽한 패키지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오늘 저렴한 가격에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고요. 저희가 올 여름 동안 소개해드릴 제품 정말 많아요. 그래서 저희 제품 그리고 저희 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으로 올 여름 동안 더 좋은 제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고요. 저는 쇼호스트 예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